두아디라 교회에 계시하신 예수님, 그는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의 아들로 나타나고 있죠. 근데 그 하나님의 아들은 어떤 분입니까? 그 눈이 불꽃 같고 모든 사람과 사물을 꿰뚫어 보시는 통찰력과 지식을 가지신 분. 쉽게 표현하면 주님은 다 아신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또한 그 발이 빛난 주석 같다. 대적을 완전히 밟아 이겨 승리하시는 그 권능을 가지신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잘 보여주고 있죠. 두아디라 교회는 무엇을 섬겼습니까? 제우스를 섬기고 제우스의 아들 아폴로를 섬겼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만들어낸 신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고 이세벨의 악함을 파하시는 그런 힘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예수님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 칭찬하시죠. 칭찬은 무엇입니까? 자, 내 사업과 할 때 이 사업은 행위들을 의미합니다. 뒤에 나오는 네 가지 행위들을 의미하는 단어가 내 사업과, 그리고 이제 사랑, 믿음, 섬김, 행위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에베소 교회와 다르게 사랑이 굉장히 넘쳤다라는 거죠. 믿음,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고 다른 우상과 거짓 교사를 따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섬김, 돌보고 도와주고 나누어주는 사랑의 행위를 했다라는 거죠. 인내, 외적인 핍박과 내적인 갈등을 잘 견디어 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아디라 교회는 약간 에베소 교회와 반대로 굉장히 사랑이 풍성하고 시간이 흐를수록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점점 풍성해지고 커져갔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교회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이십 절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입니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이세벨을 용납했다. 사랑이 빠진 것도 문제지만 사랑이 풍성해서 분별하지 못하고 이세벨을 용납하는 것 아주 위험하다라고 주님은 책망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과 공의가 만나고 함께 가야 되고 영적 분별력과 사랑이 같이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세벨은 누굽니까? 아합의 아내였죠. 바알과 아세라를 추종하게 만든 그러한 여자 아니었습니까? 여기에서 이 이세벨이라는 것은 그 구약의 이세벨처럼 우상숭배에 빠지게 한 사람들, 거짓 교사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이세벨을 용납하는 것이 무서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악의 확산이죠. 이세벨은 빨리 차단함이 지혜입니다. 그대로 방치하면 어떻게 됩니까? 주변 사람들을 자꾸 꾀어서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듯이 점점 점점 악이 퍼져가는 거죠. 은밀한 거짓 가르침으로 주변의 사람들을 계속 꾀어서 다른 데로 가서 좋은 선교사가 있다, 좋은 또한 목회자가 있다, 간사가 있다 해서 거짓된 교훈을 따르게 합니다. 결국 두아디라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은 이 이세벨 일의 일을 용납하는 것. 자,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시대에 이세벨은 없습니까? 아니죠. 여전히 이세벨이 있습니다. 신천지 추수꾼들이 활동하죠. 이만희 같이 아주 허접하고 조잡한 이런 사람을 추종하면서 거짓된 가르침으로 계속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만희를 이긴 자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속습니다. 이미 제가 자주 말하지만 이만희는 이긴 자가 아니라 죽을 자죠. 곧 죽습니다. 그런데 그런 거짓의 사람들을 계속 따라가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주 어, 불쌍하게도 이세벨에 완전히 미혹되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들이야말로 영적인 것처럼 하지만 사단 마귀의 영향을 확실하게 받고 거짓과 미혹이 특징 아닙니까? 음, 저는 수없이 신천지 추수꾼을 잡아내고 출교를 시켰지만 특징은 딱 두 가지입니다. 거짓과 미혹. 여기서 이 말하고 저기서 저 말하고 그런 게 너무 많아요.
어, 이 시대에 그래서 우리는 진실하고 진정성 있는 신앙을 반드시 추구해야 합니다. 이세벨은 영적인 암과 같고 그 이단 사이비의 추종자들, 특별히 신천지 추수꾼 같은 사람들은 영적인 암과 같습니다. 그래서 지혜롭지만 순결해야 합니다. 그것을 놓치면 위험한 거죠. 비둘기처럼 지혜로우나 뱀처럼 순결하라. 이 의미를 오늘날 교회는 잘 기억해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세벨에게 우리 주님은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돌이키지 않죠. 자, 이세벨을 용납하는 것이 무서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세벨은 거짓의 아비 사단 마귀의 포로고 종입니다. 그러나 그 추종자들도 따라가면 이세벨과 함께 다 죽습니다. 그게 이세벨을 용납하는 것이 아주 무서운 이유죠. 신천지 이만희 따라가는 사람 천국 갑니까? 못 갑니다. 정명석 마찬가지예요. 이단 사이비에 속하면 결국 멸망으로 향해서 이세벨과 동일하게 그 운명이 끝나는 거죠. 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세벨에까지 기회를 주시죠. 이십일 절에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기독교는 철저하게 회개하고 회개의 증표가 확실하면 품어줍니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는 것을 계속해서 품어줄 수 있습니까? 그건 아니죠. 저는 동성애에 대해서 어, 품어줄 수 있습니다. 그 조건은 철저하게 죄악에 대해서 회개해야 품어주는 거죠. 돌이켜서 동성애가 죄라는 것을 인정하고 거기로부터 회개해서 철저하게 죄에 대해서 성찰하고 주께 완전히 돌아와야죠. 그리고 그런 실험들을 해야 되는 거죠. 어, 오늘날 나머지 모든 죄악도 우리가 깊이 고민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할 것을 회개하지 어둠의 길로 가지 않는 것이죠. 만약에 계속해서 주님의 경고하시는데도 그것을 거부하면, 이세벨을 추종하면 영적 죽음의 길로 가는 것을 봅니다. 저는 제 주변에 신천지나 이단에 속한 사람들에게 만날 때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경고합니다. 그대로 이단 사이비에 속해 있으면 당신은 천국 가지 못합니다. 왜요? 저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계속 경고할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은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죠. 그분들의 영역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 이세벨을 잘라내야 합니다. 가지치기 해야 합니다. 그대로 두면 어떻습니까? 때가 되면 이간질을 합니다. 분란과 분쟁을 일으킵니다. 뒤에서 수군거리고 비난하고 비판과 비방을 일삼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파괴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어둠의 일, 이세벨의 일을 동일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교회는 이세벨과의 타협은 없는 겁니다. 사단 마귀의 역사와 어떻게 타협할 수 있겠습니까? 진리는 중간지대가 없습니다. 진리는 철저하게 우리가 따라야지 그것을 우리의 판단으로 흐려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외에는 어떤 것도 우리에게 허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선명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영적 회복의 길이죠. 자, 만약에 이세벨과 같은 사람들을 추종하고 잘라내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여기서 침상은 병상을 의미합니다. 침상에 던진다라는 것은 결국 심판하신다라는 의미죠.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으면 큰 환난에 던지고, 이세벨의 악에 동조하고 동참한 사람들도 큰 환난에 던져져 심판받을 것이라는 예수님의 경고입니다. 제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경고예요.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그의 자녀는 누굽니까? 이세벨의 가르침을 따르는 무리들, 이단 사이비에 속한 무리들, 이단성 있는 것에 속한 무리들, 이만희, 정명석, 뭐 안상훈 뿐이겠습니까? 제가 자주 강조하지만 전광훈과 그릇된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들의 가르침 계속 듣고 있으면 미혹되고 결국 거짓된 신앙을 갖게 됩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끊임없이 경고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왜? 이 시대 수많은 성도들이 미혹돼 가지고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으니까요.
그 가르침 따라가면 살아납니까? 거짓을 추종하게 하고 나라를 분열시키고 이간질시키고 목회자로서의 조금도 신앙적인 품격을 느낄 수 없는, 자기만 호의호식하고 그 돈으로 이단 교주와 핵심 추종자들만 그 돈으로 호의호식하고 나머지 추종자들은 다 종노릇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른 목회자와 다르게 그런 것에 대해서 선명하게 저는 영적으로 분별하고 이야기를 하는 편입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말이죠. 왜요? 목회자의 책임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시대를 영적으로 분별하고 선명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나머지는 이세벨을 따라가면 그분의 영역입니다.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나 제가 만약에 그렇게 분명히 선포하지 않으면 제 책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현대판 이세벨을 잘라내야 합니다. 모든 교회는 사람의 마음과 뜻을 살피는 예수님의 그 모든 말씀 앞에 엎드려야 하고 그 말씀을 붙잡아야 되고 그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여러분, 회개가 없으면 회복은 없습니다. 이세벨을 따라가면 끝은 영적 죽음입니다. 회색지대 머물지 마세요. 중간지대 머물지 마세요. 없습니다. 예수님도 따라가고 이세벨도 따라갈 수 있다고요? 아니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철저하게 분별하고 가지치기 하지 아니하면 결국 이세벨과 같은 운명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모두 다 변질될까요? 타락될까요? 두아디라 교회 안에 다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 뭡니까? 이세벨의 교훈을 받지 않고 그 가르침을 단호하게 분별하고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소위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는 누구냐면 이세벨의 가르침이 성경적이지 않기에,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니기에 거절하고 단호하게 거부하고 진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 따라가는 사람을 의미하는 겁니다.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노라. 예루살렘 회의에서 결의한 것처럼 음행과 우상숭배 외에는 요구하지 않겠다.
이 말씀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두아디라 교회에 약속하시는 상급은 무엇입니까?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첫 번째 상급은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입니다. 메시아 왕국의 통치와 다스림에 참여할 수 있게 하겠다. 예수님과 더불어 세세토록 생명의 왕노릇하는 일에 초대하겠다. 예, 하나님 나라에 초대하고 그 영원히 우리 주님과 함께 생명의 왕노릇하겠다는 약속이죠. 두 번째 약속은 뭐로 나타납니까? 또 그에게 내가 새벽별을 주리라. 여기서 새벽별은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을 말하죠. 예수님은 종종 광명한 새벽별로 표현하시지 않습니까? 이단 교주들은 이 새벽별을 자기라고 가르쳐가지고 미혹합니다. 예수님 외에 그 누구도 새벽별이 될 수 없고 이긴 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광명한 새벽별이시기에 이 새벽별을 주신다라는 이 의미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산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하신 것처럼 영원한 부활의 생명에 동참한다라는 거예요. 왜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예, 바로 이 은혜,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광명한 새벽별이신 예수님의 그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되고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철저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이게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한 분 한 분이 이 시대 영적으로 깨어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정확하게 듣고 어둠의 일, 거짓의 일을 분별할 뿐만 아니라 또 사랑 안에서 계속해서 풍성한 섬김, 진실한 섬김이 우리 안에 더 풍성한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이세벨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선명하게 하나님 가지치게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선교팀과 여름 성경학교 위해서 또한 중보해 주십시오. 또 이단과 사이비, 이단적이고 거짓된 가르침을 전하는 모든 이단 사이비 이세벨과 그들을 추종하는 추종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어둠의 사람, 거짓의 사람, 미혹의 사람, 분열의 사람들 다 하나님 제하여 주옵소서.
또 내일 주일입니다. 또 성찬이 있는 주간입니다. 하나님, 주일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성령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을 더하여 주시고 성찬 가운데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깊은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